기호 이 번 윤석열. 대한민국 파이팅! 국민의힘 파이팅! 모두한테 가는 거야. 기호 이 번 파이팅! 윤석열 파이팅!
내일 삼월 구일입니다. 대한민국이 바뀌는 날, 대한민국이 변화하는 날입니다. 삼월 구일 여러분들의 소중한 투표 부탁드리겠습니다. 기호 이 번 윤석열입니다.
사백조가 늘었고 국민 일 인당 이천만 원의 빚이 돌아오는 나라 살림을 해왔습니다. 바꿔야 되겠죠? 기회는 공정했습니까? 기회는 균등했습니까? 과정은 공정했습니까? 결과는 정의로 왔습니까? 심판해야 되겠죠? 그 당에서 내놓은 이재명 후보 어떻습니까? 위기라고 강하답니다. 위기는 누가 만들었죠? 능력이라는 것이 내 돈도 내 돈, 나라 돈도 내 돈인 자기 편끼리 나눠먹는 능력, 그게 능력입니까? 지금은 또 인물론으로 한답니다. 정말로 삶은 소대가리가 웃을 일이죠. 전과 사범의 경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 지금까지 대통령 대한민국 후보 중에 그런 사람이 있었습니까? 오이시디 국가에 그런 후보가 있습니까? 정수에게 쌍말하는 사람 본 적 있습니까? 나라 국격이 뭐가 되겠습니까? 이재명이가 인물은 인물입니다. 어떤 인물이냐? 요주 인물, 깊이 인물 아닙니까? 이런 시절에 여러분이 나서서 대한민국을 세우고 우리 행복을 지킬 윤석열 후보를 지지해 주실 거죠? 윤석열 후보는 우리 대전에 많은 공약을 했습니다. 방위사업청을 옮기고 이백만 평의 대덕 연구산업단지를 만들고 지방은행을 지원하고 대전과 세종의 경제자유구역을 지정했습니다. 그러면 대전에 돈이 흐르고 일자리가 넘쳐납니다. 여러분, 다시 묻겠습니다. 나라를 구할 후보가 누굽니까? 대전을 살릴 후보 누구입니까? 나와 가족에게 희망찬 미래를 보장할 후보 누구입니까? 기호 이 번 윤석열 후보를 반드시 대통령으로 당선시킵시다. 감사합니다.
원장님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사랑하는 대전시민 여러분, 저는 대전시 공동선대위원장이고 충남대학교 총장을 지냈던 정상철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정치를 모릅니다. 처음 해봅니다. 그런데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왜 그럴까요? 예, 이대로 내버려두면 앞으로 오 년 이내에 우리나라는 주저앉습니다. 저는 그런 확신을 가졌거든요.
지금 이 현 정권이 그동안 쏟아낸 수많은 내로남불, 수많은 나라 망치는 정책들 일일이 열거할 필요 없습니다. 도둑놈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도둑놈 맞습니다. 위선을 정의로 포장한 정권, 합법 다 무시해버리고 상식 다 무시해버리고, 네, 그렇습니다. 제일 겁나는 거는 이런 말씀드려서 좀 그렇습니다만은 사 차 산업혁명이 지금 빠른 속도로 진행됩니다. 여기에 우리 빨리 적응해야 됩니다. 사 차 산업혁명이 요구하는 새로운 시대정신에 부응하지 못하면 우리나라는 못 큽니다. 그런데 전혀 부응할 줄 모릅니다. 나태와 무능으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해서는 우리나라는 미래가 없습니다. 희망이 없습니다. 이거 끝내야 됩니다, 여러분. 방법은 투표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내일 갑시다, 투표하러. 사랑하는 대전시민 여러분, 시대가 영웅을 만듭니다. 시대가 인물을 낳습니다. 임진왜란이 없었으면 우리가 그토록 추앙하는 성웅 이순신 장군도 안 계셨겠죠. 지금 우리나라는 또 한 번의 국가적인 위기에 봉착하고 있습니다. 자유민주주의가 쇠퇴하고 자본주의의 모순을 해결한다는 빌미로 퍼주기식 포퓰리즘이 만연하고, 이 틈새를 노리고 전체주의가 고개를 내밀고, 그러면서 이제 노조와 거대 정당에 의한 독재가 도처에 뿌리내린 것을 우리는 목도해왔습니다. 이대로 가면은 우리는 비뚤어진 사회국가가 됩니다. 그러면은 대한민국은 무너집니다. 이 걱정이 저를 이 자리에 오게 했습니다, 여러분. 네. 윤석열은 우리 충청의 아들입니다. 그 뿌리, 선조, 고향 얘기할 것 없고, 윤석열 후보께서는 본격적인 대선 선거전이 시작되는 첫날에 바로 이곳 충청도 대전을 찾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마지막 끝나는 날 또 이 충청도 대전을 찾으십니다, 여러분.
네, 위원장님 짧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윤석열은 충청의 아들입니다. 우리는 충청의 아들을 통해서 충청 대망론을 실현하고 무너져가는 대한민국을 다시 일으킬 수 있습니다, 여러분. 윤석열을 위해서 연합시다. 윤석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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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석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애국 시민 여러분, 육동일 인사드립니다.
여러분은 지난 오 년을 어떻게 보내셨습니까? 저는 분하고 원통하고 눈물 짓는 밤이 많았습니다. 여러분도 그렇습니까? 이제 하루만 지나면 새로운 세상이 옵니다. 저는 오늘 이 시점 이 자리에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윤재, 윤석열 후보는 승리합니다. 승리해야 합니다. 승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첫째, 어둠은 빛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둘째, 거짓과 위선은 참과 진리를 이길 수가 없습니다. 셋째, 평생을 거짓과 위선으로 살면서 유능호소인 이재명은 평생을 정직하게 살아온 정직한 머슴 윤석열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적당히 이기면 안 됩니다. 압도적으로 이겨야 합니다. 왜냐하면 첫째, 압도적으로 이겨야 부정선거를 이겨낼 수가 있습니다. 윤석열이 압도적으로 이겨야 우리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지키고 우리가 우리 자녀들이 사회민주주의, 인민민주주의 하에 살지 않도록 해줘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셋째, 우리가 압도적으로 이겨야 충청 대망론이 실현됩니다. 이제 더 이상 우리 충청인은 홀대받고 소외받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눈물을 닦아줄 후보가 누굽니까? 주권과 반칙 없는 세상을 만든 후보가 누굽니까?
윤석열!
마지막으로 외칩니다. 대한민국 만세! 자유민주주의 만세! 충청 대망론 만세! 윤석열 대통령 만세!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남충희.
정의와 공정, 이 두 가지는 윤석열의 존재 가치 그 자체입니다. 윤석열 후보는 이 가치관만을 붙들고서 온갖 역경을 이겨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대통령 후보로 만들어주셨습니다. 누가 대통령 후보로 만들었습니까? 여러분들이 만들었습니다. 맞죠? 네. 윤석열 대통령이 앞으로 오 년 동안 할 일은 분명합니다. 우리나라의 정치, 경제, 사회, 과학, 문화 온 분야에 공정과 정의의 튼튼한 뿌리를 굳게 심을 것입니다. 그런 공정과 정의의 뿌리 위에 민간의 창의력, 기업의 활력이 더해져서 우리 한국인은 세계 인류의 그 화려한 꽃을 활짝 피게 될 것입니다. 존경하는 대전 시민 여러분, 우리는 갑질을 증오합니다. 맞죠? 네. 세금 도둑질을 역겨워합니다. 맞죠? 우리는 범죄 행위를 증오합니다. 맞죠? 우리는 정의와 공정을 갈망합니다. 맞죠? 정상적인 나라를 열망합니다. 맞죠? 인류 나라를 염원합니다. 맞죠? 그런 나라로 나가는, 그런 새로운 나라가는 출발선에 우리 모두 이 자리에 함께 서 있습니다. 제 눈에 보입니다. 우리와 함께 행진해 나갈 그것이 보입니다. 그것은 정의와 공정이 살아 숨쉽니다. 새로운 세상입니다. 정권 교체가 답입니다. 우리가 해낼 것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해낼 것입니다. 윤석열 후보가 우리의 손을 끌 것입니다. 우리는 윤석열 대통령의 등을 힘껏 밀어줄 것입니다. 우리 모두 일어섭시다. 우리 모두 정권 교체를 기필코 달성합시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계속해서 이곳 유성영 위원장님 모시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곳 유성 사람 김문영입니다. 이곳 유성에서 우리 충청 대통령 윤석열 후보의 탄생을 위해 모였습니다. 대한민국의 희망을 위해서 모였습니다. 내일이면 오 년의 문재인 정부의 부정부패를 뿌리 뽑을 날입니다. 여기서 끝장냅시다. 대한민국의 희망을 만들어냅시다.
제가 정권 교체하면 여러분 윤석열로 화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권 교체! 대통령!
윤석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역시 유성 당협위원장이십니다. 장동혁 위원장님 모시겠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대전 시민 여러분, 몇 달 동안 윤석열 후보와 함께 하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마음, 마음을 모아서 윤석열 후보가 반드시 정권 교체를 이루어낼 것입니다. 여러분, 민주당은 선거 막바지에 불법 선거로 대한민국을 선거판을 쓰레기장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심판해 주십시오. 여러분이 깨끗이 치워 주십시오. 윤, 이재명은 유능합니다. 나라도 빼먹는데 유능합니다. 이재명은 한다면 할 것입니다. 대한민국을 쑥대밭으로 만들 것입니다. 여러분, 살아있는 권력에 맞서 싸웠던 윤석열만이 국민과의 약속을 지킬 것입니다. 충청의 아들 윤석열만이 충청을 바꿀 것입니다. 여러분, 윤석열이라는 도화지 위에 여러분이 그리는 나라, 여러분이 그리는 미래를 마음껏 그려주십시오. 윤석열이 실현시켜낼 것입니다. 윤석열이 그런 나라를 만들어 드릴 것입니다. 사랑하는 대전 시민 여러분, 이곳 충청에서 충청의 아들 윤석열을 압도적으로 지지해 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동구 위원장이신 이장우 위원장님 모시겠습니다.
네, 시민 여러분, 압도적인 정권 교체로 대한민국을 바로잡읍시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문재인 정권은 지난 오 년 동안 국민의 삶을 짓밟았습니다. 물가는 폭등했고 일자리는 말살했고 국민을 분열시켰습니다. 부동산도 폭등했죠. 청년들의 삶을 짓밟았습니다. 청년들의 미래가 암울하게 됐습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우리 충청의 수도 이 대전에서 압도적인 승리로 윤석열 후보를 청와대로 보냅시다. 제가 윤석열 하면 시민 여러분은 대통령을 세 번 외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대덕구 위원장이십니다. 정영계 위원장님 모시겠습니다.
애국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선거는 평가이고 심판입니다. 여러분, 지난 오 년간 지긋지긋하셨죠? 그렇다면 누구를 뽑아야 합니까? 선거는 미래이고 또한 희망입니다. 우리의 미래를 전과 사범의 입만 열면 거짓말하는 자에게 맡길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그렇다면 누구를 뽑아야 합니까? 여러분, 대전 충청에 혁신도시 한다고 충청인을 속이고 선거 때 재미나 보는 그런 정권의 후보를 뽑아야 합니까? 아니면 이곳 대전 발전의 비전을 제시하고 정치한다고 선언하고 가장 먼저 이곳 대전을 찾고 선거운동 시작하는 날 이곳 대전을 찾고 오늘 마지막 날 대전을 찾는 충청의 아들 윤석열을 선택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심판을 위해서도 정의를 세우기 위해서도 우리의 미래를 위해서도 대전과 충청의 발전을 위해서도 윤석열 후보를 압도적으로 당선시키는 위대한 자유혁명을 이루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계속해서 서구갑 위원장이십니다. 조수영 위원장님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마이크 늦게 잡았더니 우리 시당위원장님 저보고 빨리 끝내라고 난립니다. 자, 여러분 우리 까놓고 한번 이야기 한번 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신용카드 돌려막기로 초밥 사먹고 샌드위치 사먹는 사람 여러분 대통령으로 뽑으면 교도소에서 업무상 횡령죄로 수감 중인 사람들 너무 억울합니다. 여러분.
형법에서 업무상 횡령죄를 다 삭제해야 됩니다. 여러분, 형수에게 욕설하는 사람 대통령으로 뽑아놓으면 여러분 집에 가서 자녀교육 어떻게 시키겠습니까? 대한민국을 동방예의지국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 사람 여러분 사위로 뽑겠습니까? 여러분, 전과 사범짜리 여러분이 사장님이라고 할 때 그런 사람들이 이력서를 내면 신입사원으로 뽑겠습니까? 대한민국 대통령 누가 돼야 됩니까? 당연한 거 아닙니까? 대한민국 대통령 누구? 자, 여러분, 조금 있으면 후보께서 오십니다. 이 노은역이 떠나갈 정도로 열렬하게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대전시당 위원장이십니다. 양홍규 위원장님 모시겠습니다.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시당위원장 양홍규입니다. 내일은 무슨 날입니까? 좌파 정권 끝장내는 날입니다. 여러분, 품행제로 후보 퇴출시켜서 절대로 정치판에 못, 쓸, 못 쓰도록 만들어 주십시오. 우리 이깁니다. 승리합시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세종시당에서 오셨습니다. 우리 최민호 시당위원장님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세종시당 총괄선대위원장 최민호가 왔습니다. 저는 고향이 바로 이곳 대전입니다. 충청의 아들, 충청 대망론을 실현시키기 위한 윤석열 후보를 지원하기 위해서 세종에서 달려왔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열두 시간 남았습니다. 이제는 말도 필요 없습니다. 전략도 필요 없습니다. 전술도 필요 없습니다. 그저 말없이 내일 가서 윤석열을 찍어주십시오. 여러분만 찍지 마시고 투표를 할 수 없는 분, 투표를 하기 어려우신 분 꼭 손을 잡고 가셔서 그분 손으로 윤석열 이 번을 찍어주십시오. 내일 여러분들이 위대한 대한민국을 다시 한번 세워주는 주인공이 되고 여러분들이 바로 대통령이 되는 날입니다. 여러분, 위대한 대전 시민 여러분, 꼭 한 표, 두 표, 세 표, 백만 표로 압도적인 승리를 기약해 주십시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어서 이은권 총괄선대위원장님 모시겠습니다. 힘찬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대전 시민 여러분, 대전 총괄 선대위원장을 맡아서 근 팔 개월 동안 윤석열 후보와 함께 오늘에 이르렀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너무나 많이 참석해 주시고 함께 해주셔서 눈물이 날 정도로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저 길 건너편에도 많은 분들이 와 계시는데 아마도 내일은 나라를 구하는 윤석열 후보가 꼭 당선될 수 있다는 확신이 듭니다. 여러분들 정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이대로 주저앉을 것이냐, 아니면 문재인 정부가 망가뜨려 놓은 이 위기를 극복하고 재도약을 이룰 수 있는 대한민국을 만들 것이냐, 그러한 걱정 속에서 여러분들께서 이 자리에 함께 계십니다. 여러분들, 제 열두 시간도 남지 않았습니다. 내일 온, 온 국민이 모두가 함께 참여해서 투표를 함으로써 윤석열 후보가 월등하게 당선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고생해 오셨듯이 우리 마지막 남은 이 시간에 총력을 기울여서 윤석열 후보를 꼭 대통령으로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